올 시즌 삼 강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의 저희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고요. 같은 경우는 전 제일 아쉬운 게 좀 좋은 선수들을 계속해서 영입을 했다는 뜻인데 올라오지 못하는 게 기이합니다. 한 팀 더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좀 두렵습니다. 올해 그 오키나와 온 뭐 삼성 출입 전 기자의 아마 일 등은 배찬승일 겁니다. 아, 이 뭐 잘 키워가지고 이제 어디 보내, 보내긴 아까운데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죠? 그런 느낌이 드는 선수였고요.
올해 뭐 전지훈련 분위기 좀 어땠습니까? 박진만 감독은 뭐 작년보다 훨씬 좋았다고 뭐 평가를 했다고 하던데.
박진만 감독이 이제 좋았다라고 평가한 첫 번째 이유는 한 칠 년, 팔 년 만에 일 차 괌 캠프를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. 예전에는 괌 오키나와였다면은 한 이천십칠 년부터 그냥 오키나와에서만 쭉 있었는데 괌이 그렇게 날씨가 따뜻하고 체력 훈련, 기초 훈련하기가 좋았답니다.
예, 다행이네요.
박진만 감독이 좀 유명한 게 훈련량이 많습니다. 그 이 더운 데서 훈련을 해야 박진만 감독 성이 풀리는 <laughs> 훈련량을 가지고 있는 감독이신데, 그러니까 그 재미를 좀 보신 거죠. 그러니까 선수들이 특히 신인 선수들은 체력은 좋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리고 기본기를 배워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는 그 일 차 괌훈련이 좀 주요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일단 하고요. 오키나와에서도 분위기가 여러모로 좋았던 게 이 어린 선수들이 일 년 차 안 된 올해 이제 데뷔하는 선수들이 네 명이 일 군 캠프에 함께한 게 처음이었거든요. 원래 중간에 한 두 명쯤은 이제 이 군 오키나와로 보내려고도 생각을 했답니다. 근데 코치진들이 이 선수들이 있는 게 이 선수들도 물론이고 일 군 선수들한테도 영향이 좋을 것 같다.
경쟁 구도?
근데 뭐 여러 가지가. 그래서 그렇게 꾸려와서 그 결과들이 합쳐져서 아마 올해 분위기가 좋았다 이렇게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.
박진만 감독 이렇게 훈련을 많이 시키는 감독으로는 별로 안 알려진 것 같은데, 뭐 우리 여섯 기자 새로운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.
박진만 감독이 그 좀 훈련에 대한 믿음이 깊은 감독이시고 각 감독마다 추구하는 방향성들이 있겠죠. 뭐 네.
그렇죠. 뭐 자율성을 강조하는 선수 감독도 있고, 김성근 감독처럼 그야말로 진짜 막 하드 트레이닝, 예, 훈련 중시하는 감독이 계시고,
아, 그렇죠. 이렇게 김성근 감독 스타일까지는 아니신데요. 음, 그러니까 뭐 이 팀의 방향은 투수의 힘, 이 팀의 방향은 타자의 힘 이런 것들을 놓고 봤을 때 박진만 감독은 일 순위가 수비입니다. 근데 수비는 훈련이 아, 그렇죠.
당대 또 최고의 유격수 아닙니까? 예.
본인이 수비를 잘했던 선수 출신이셔서 그러지만 수비만큼 그냥 훈련량 이꼴 수비니까요. 그래서 지난 시즌 삼성이 최소, 최소 실책 일 위를 했거든요.
그렇죠. 예.
박진만 감독이 아마 되게 뿌듯하는 데이터 중 하나일 겁니다. 그게.
그게 결국은 뭐 준우승까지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됐겠죠.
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어.
팀에서.
예. 네, 그렇다면 우리 전지훈련에서 우리 석 기자가 딱, 석 기자 눈에 딱 띄었던 선수를 몇 명 꼽는다면 어떤 선수들이 있을까요?
올해 그 오키나와 온 뭐 삼성 출입 전 기자의 아마 일 등은 배찬승일 겁니다. 고등학교 갓 졸업한 선수가 저런 공을 프로야구에서 수년간 경험을 쌓은 선수를 상대로 던진다는 게 이런 걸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.
사억 원의 계약금이 아깝지 않겠는데 지금까지 봤을 때는?
아, 이 뭐 잘 키워가지고 이제 어디 보내, 보내긴 아까운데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죠? 그런 느낌이 드는 선수였고요. 타자조는 가장 기대라고 좀 지켜보고 싶었던 게 김영웅 선수가 지난해만큼만 해준다면 이 팀은 어마어마하게 셀 텐데, 네.
그렇죠. 폭발력을 기대할 수 있죠. 예.
저는 개인적으로는 음, 올 시즌에 훈련에 대하는 태도나 이런 게 강민호 선수가 좀 인상적이었습니다.
강민호 선수도 벌써 약간 뭐 은퇴를 준비하는 겁니까? 마지막 불꽃, 마지막 불꽃을 사리려는
아니요. 제가 보기엔 강민호 선수는 올 시즌 잘해서 한 번 더 에프에이 할 겁니다. 작년까지 늘 얘기했던 게 한국 시리즈 한번 가보는 게 소원이었다면, 아니 이제 새로 생겼어요.
일단 소원은 풀었고 이제 우승.
가보니 우승하고 싶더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강민호 선수한테는 뭐 좋은 동기부여가 된 것 같습니다.
가치를 짓다 미래를 열다 에이치에스 화성과 함께하는 푸른피의 전설. 네, 그렇다면 이제 스토브리그 결과와 이제 전지훈련 성과 등을 고려해 봤을 때 과연 올해 시즌 삼성 라이온즈 성적 어느 정도가 기대됩니까?
이게 제가 매년 요맘때 이제 방송 나갈 때마다 이 질문 다들 하시고 얘기하는데요. 이게 맞춰도 아무도 저한테 뭐 상금을 주거나 칭찬을 하시진 않는데, 틀리면은 요게 요대로 캡처가 돼가지고 저희 순위 떨어질 때마다 누군가 댓글을 여기다 다시고 <laughs> 요 짤이 돌아요. 밑에 자막 치실 거잖아요. 제가 몇 위 하면 이거 치시거든요. 그거 두고두고 이제 놀림거리가 되는데,
프로야구 뭐 전문가들의 숙명입니다. 기자들, 해설자들 누구도 그 시즌 제대로 잘 못 맞추거든요.
올 시즌 삼 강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의 저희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삼성, 기아, 엘지를 얘기하고요.
일단 뭐 다행히 삼성이 일단 삼 강에 들어가네요.
근데 아, 뭐 삼성을 지금 아래로 내리기는 뭐 선발진이 리그에서 탑이고 그 홈런 두 자리 치는 타자들이 즐비한 중심 타선이 있고 수비력이 안정된 팀이 삼 등 안에 안 들면은 뭐, 뭐 일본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이런 팀 <laughs> 더 잘할 텐데.
이상하죠?
올 시즌은 우승을 했으면 좋겠는데요. 그, 그래도 미니멈으로 삼 위 정도는 할 것 같고요. 저는 뭐 요거는 하나, 작년에 기아한테 상대 전적이 완전 열세였고, 그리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뭐 힘 한 번 쓰고, 그러니까 힘 한 번 못 쓴 거나 다름없죠.
그렇죠. 예.
일 승 했으니까.
일 승밖에 못했으니까.
근데 올 시즌 정규 시즌이든 가을 야구든 기아한테는 지난해보단 나을 거고 오 할은 넘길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가을 야구에서 맞붙으면 기아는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정규 시즌 맞대결 전적에서도 기아는 넘어설 것이다라고 그건 하나 제가 예측을 하겠습니다.
그만큼 선수들이 뭔가 좀 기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좀 뭔가 좀 의지를 다진다는 뜻입니까?
그것도 크고요. 이제 어찌 보면은 삼성은 기아의 모든 카드를 다 경험을 해보고 다 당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센 예방주사를 한 시즌 동안 맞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요거를 반대로 적용하면 반대로 제일 무서운 팀이 지금 엘지가 됐습니다. 이 세 팀이 하여튼 가을 야구권에는 무조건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, 삼성이 거기서 하여튼 저는 제일 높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이제 세 팀을 꼽아주셨는데 가을 야구가 두 팀이 더 있지 않습니까? 그럼 두 팀을 더 꼽는다면
많은 분들이 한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. 저는 한, 한 작년, 재작년서부터 한화 이야기할 때마다 이렇게 한화에는 좀 세모가 많았습니다. 그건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선수가 투수 세 명인 팀이잖아요. 류현진 선수 외국인 투수 가야 되니까. <laughs> 근데 그 선수가 좋고 뭐 좋은 선수를 막 영입한다고 해서 이게 막 팀이 단기간에 올라가는 건 아니고, 오히려 한화 같은 경우는 전 제일 아쉬운 게 줄곧 하위권에 있었으면 좀 좋은 선수들을 계속해서 영입을 했다는 뜻인데 올라오지 못하는 게 기이합니다. 차라리 키움처럼 그 선수들이 딴 데로 뭐 영입 카드, 뭐 트레이드 카드 아니면 해외 진출 이런 식으로 쓴 것도 아닌데, 그런 점에서 한화는 크게 저는 뭐 센 위협이 될 거란 생각 안 하고, 한 팀 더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두산은 좀 두렵습니다. 이승엽 감독이 뭐 저도 기사를 통해서 접한 거지만 이렇게 독하게 준비하는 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고, 본인도 그 감독으로서 한 이제 앞선 두 시즌 겪으면서 많이 이 진화를 하셨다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승엽 감독이 올해 어떤 야구 펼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많은 팀들이 좀 애를 먹을 것 같습니다.
스트레스? 매운맛으로 확 끝내버려. 오늘의 교촌 레드 시리즈.
올 시즌 좀 눈여겨봐야 될 뭐 새로운 기록들도 좀 있을까요?
뭐 지금은 이제 젊은 선수들의 팀이 되다 보니까는 그 선수들이 이제 누적 기록들은 조금은 뭐 아직까지 멀었겠죠. 근데 음, 일단 오승환 선수가 세이브를 한다면 이제 계속해서 신기록인데 뭐 그 지점이 조금은 아쉽고요.
그렇죠.
근데 그래도 만약에 이제 김재훈 선수도 어쨌든 세이브 분야에서 지금 우리나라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투수기 때문에 김재훈 선수의 세이브가 어디까지 갈지, 그리고 구자욱 선수가 작년에 그 처음 했던 삼 할 백 타점 두 자릿수 홈런을 올해도 유지할지.
대단한 기록이죠.
네, 그래서 사실 김재훈 선수 없었으면 거의 구자욱 선수가 엠브이피급이었는데 그 기록보다도 올해 아마 재미있는 포인트가 신인왕 경쟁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응.
딴 팀들도 신인들이 올 시즌 굉장히 우수합니다. 저희가
아까 얘기했던 또 배찬승 선수가 신인왕 후보다.
네, 그 저도 이 그 기자들과 함께 얘기하다가 그 타사 후배 기자한테 들은 얘기인데요. 그 오 년 주기설이 있대요, 지금. 삼성이 그 오 년 텀에는 신인왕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뭐 그런 텀까지 끌어서 한번 좀 배찬승 선수가 신인왕 받으면 굉장히 좀 의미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삼성도 기대를 걸고 또 밀어주겠네요. 아까 투, 투구수 관리도 벌써부터 들어간다고 그랬으니까.
네, 아마 근데 이제 그거죠.
예.
막판에 저희가 막 순위 싸움이 치열해지고, 작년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은 우승하려면 정규리그 일 위를 해야 되는데 뭐 그런 결정이 걸린 구간이 오면은 조금은 혹사를 시킬 수도 있겠지만, 그것도 이겨내야죠. 푸른피의 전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가치를 짓다 미래를 열다 에이치에스 화성 정직한 맛으로 백 년을 약속하는 교촌치킨과 함께하는 푸른피의 전설 계속 이어집니다. 지금부터 우리 석원 기자 얘기를 좀 해볼까요? 대구 경북 방송국들 중에서는 유일무이한 스포츠 전문 기자인데 이게 좀 확장시켜서 거의 전국적으로 봐도 지방에서는 스포츠 방송 분야에서는 스포츠 기자로서는 거의 유일무이한 거 아닙니까?
잘 뽑지 않죠. 저희 이제 뭐 방송도 그렇고 신문들도 대부분 스포츠 전문지가 아니면은 대체로는 이제 종합 매체다 보니까 종합적인 뉴스를 다루다 보니까는 뭐 스포츠 전문으로 뽑지 않는데, 대구 같은 경우 제가 입사했던 이천사 년 당시만 해도 전국에서 몇 안 되는 이제 프로구단이 네 개가 다 있었습니다. 뭐 구미에 배구단까지 있었고 오리온스가 그때 있었고요.
네, 네.
뭐 야구, 축구는 잘, 잘 아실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엠비씨에서 뭐 중계를 하고 또 취재를 할 이 양이 늘어나다 보니까는 아예 이거를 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을 뽑자 해서 뽑았는데 그 이후로 뽑진 않습니다. 이거는 이제 아, 효용이 별로 없다 이렇게 판단하신 것 같아요.
그건, 그건 아니겠죠.
<laughs>
또 일각에서 우리 석 기자를 또 석 피디로 부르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
아이고, 제가 예.
왜냐하면은 모든 그 대구 엠비씨에서 하는 스포츠 중계 피디를 맡고 있기 때문에.
그 중계 방송도 이제 쭉 해왔고요. 요즘은 아무래도 이제 오티티 아니면 스포츠 채널로 가다 보니까 프로 스포츠 중계는 진짜 많이 줄었죠. 그래도 아직까지 이 뭐 아마추어 스포츠나 이런 것들을 중계 제작을 하고 있고, 또 스포츠 관련한 뭐 전지훈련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대구의 라팍, 그다음에 대팍 이런 경기장 짓는 뭐 관련한 다큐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
가장 좀 기억에 남았던 삼성 경기들은 어떤 경기들을 좀 꼽을 수 있을까요?
우승 순간들은 다 인상적이지만 특히 이천십삼 년 한국 시리즈가 뭐, 뭐 그때 삼성 두산을 출입했던 모든 기자들은 이런 시리즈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그 뭐 다들
유명하죠. 삼성이 삼 대 일로 지다가 사 대 삼으로 역전했던, 리버스 스윕을 했던.
예. 최초의 reverse sweep을 예. 근데 이때가 시리즈도 일 승 삼 패로 몰린 것도 몰린 건데 그 어느 경기 하나 뭐 좀 one side하게 한 팀이 일방적으로 초반에 앞서간다든지 예, 막 그 연장도 많았고요.
길게 가죠, 경기가. 예. 예, 연장 길게 갔죠. 예.
뭐 그 시리즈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. 경기가 끝난 뒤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거는 뭐 팬들이 많이 아쉬우셨을 거예요. 이천십오 년에 일 위를 하고도 두산한테 한국 시리즈를 내줬던 그때 당시 한국 시리즈에 이제 잠실에서 마지막 경기를 했는데 상대 팀이 우승하는 거를 본다는 게 와, 그 출입 기자인 저도 이렇게 마음이 헛헛하고 좀 <laughs> 짠한 마음이 들고 화도 나고 막 그런데 야, 선수단은 어땠을까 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네, 취재 환경 얘기도 해볼까요? 기자실은 위치가 어디쯤 있고 또, 또 보통 프로야구 기자들 어떻게 또 취재를 하는지도 뭐 얘기를 좀 해보시죠.
먼저 뒤편으로 이렇게 자리가 있고 그 뒤에 예, 유리로 된 방들이 있을 겁니다.
포수, 포수 뒷장에서 그죠? 네.
거기는 중계석이고요. 그쪽에서 삼 루 쪽이 기자석입니다. 일 루 쪽은 상황실. 그래서 보통 볼에 맞고 다치신 분들 아마 일 루 쪽 요 유리방으로 아마 가실 거예요. <laughs> 그 삼 루 기자석에 있는데 대구 지역 기자단에선 그 위치를 조금은 불만이 있습니다.
우리 더그아웃이 안 보여요.
어, 예.
더그아웃 위에 있다 보니까는 지난해 한국 시리즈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너무 기자들이 많이 오니까 막 앞에 중앙 테이블까지 기자들이 절반 이상 앉다 보니까는 저희가 그냥 상황실에 가겠다. 너무 좁다. 근데 그 상황실에 앉아서 보니까 우리 더그아웃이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.
뜨거운 옷을 보이면 뭐 선수들의 표정이나 이런 것도 읽을 수가 있으니까, 그죠?
네, 그리고 뭐 교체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팀 분위기가 보이잖아요.
예.
뭐, 뭐, 뭐 던져서 팍 이렇게 들어가는 선수도 있고 아니면 하이파이브도 하고 이런 게, 그리고 어느 선수가 진짜 분위기 메이커인지 이런 걸 볼 수 있는데, 물론 뭐 중계하면 다 있고 해서 잘 보이지만 그런 지점이 있고, 뭐 라팍 취재 환경 좋습니다.
그렇죠. 예.
음,
시민운동장과 비교하면 뭐 천지 차이죠?
아, 근데 시민운동장이요. <laughs> 시민운동장이 시설은 되게 안 좋은데, 시민운동장 지역 기자실은 이제는 다시 쓸 수 없지만 전 세계에서 제일 환상적인 기자석입니다. 왜냐하면 포수 뒤에서 한 팔 미터, 구 미터쯤 떨어지니까 포수 뒤에 바로 그라운드 시트였거든요.
바로 뒤에서.
진짜 거기만큼 공이 잘 보이는 자리는 없었습니다. 그 시절 추억하는 분들도 있는데요. 지금 라팍 기자실은 제가 우리나라 모든 구단을 가봤지만은 제일 환경은 좋은 축이고요. 이제 요번에 새로 생긴 대전의 새 야구장 가보고 마지막으로 비교해봐야겠지만 창원 엔씨파크보다도 기자석만큼은 뭐 부족함이 없고, 라팍이 특히 이제 그 중계진이나 외부에서 온 취재진들이 라팍을 좋아하는 이유는 우리나라의 이 대도시에 있는 야구장 중에 푸른색만 보이는 야구장은 라팍밖에 없습니다.
바로 이제 산이라는 얘기죠.
네, 네.
예.
그 뭔가 청량감을, 야구란 종목이 주는 가장 큰 쾌감 중에 하나는 청량감을 제대로 주는 것 같습니다.
근데 올 시즌 또 뭐 프로야구에서도 뭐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잠깐 얘기를 해볼까요? 작년에 우리가 처음으로 에이비에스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그것도 약간 뭐 보완이 된다면서요?
일단 에이비에스가 너무 약간 높게 형성이 됐다 해서 약간 낮춘다고 합니다.
네, 에이비에스라는 게 이제 자동 볼 스트라이크 판정 시스템 아닙니까?
네.
예.
그 자동 이제 판정 시스템, 볼과 스트라이크 반-, 자동으로 판정하는 시스템을 도입하고, 지난해 리그 초반에 되게 재밌는 결과가 있긴 했어요. 그 모든 투수와 모든 타자들의 지표에서 상대적으로 지난해 대비, 전년 시즌 대비 좀 어린 친구들이 다 지표가 올라가고 좀 나이 든 선수들이 약간 떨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영역인 심판이 판정할 때는 정말 대투수가 던질 때랑 신인이 던질 때 쪼는 심리적 차이가 있었다는 게 <laughs> 드러난 거죠.
그렇죠. 대타자가 스윙을 안 하면은 섣불리 스트라이크를 사인을 못 줬다는 뭐 그런, 그런 얘기 아닙니까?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예, 뭐, 뭐 타자를 딱 꼽기 좀 그렇습니다만은.
예, 그런 것 같아요. 네네.
예.
근데 그래도 어쨌든 너무 높은 쪽에 형성이 되다 보니까는 그거는 조금, 그래서 한, 한 백팔십, 백구십 안 돼, 백팔십팔인가 기준으로 한 몇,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씩 이렇게 내리는 그 조정을 했다고 하는데, 이 얘기가 조정을 얘기 듣고선 그 이후에 제가 배찬승 선수 인터뷰할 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처음 와서 보니까는 자기가 고등학교 때 던졌던 것보다 좀 낮은 공을 안 잡아주더라. 높이 던지는 연습을 한다. 그러니까 분명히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서 조정을 하고요. 지난해는 그냥 그 야구장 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특히 초시계가 돌기만 했지 그걸로 네, 경고만 줬지 볼카운트에 변화 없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줍니다.
피치클락.
주자 없을 땐 이십 초, 주자가 있을 때 이십오 초 안에 안 던지면 볼이 하나 올라가고요.
볼이 된다는 얘기죠?
네, 볼이 하나 올라옵니다. 볼. 그래서 볼 카운트 싸움에서 투수들이 이제 이 pitch clock도 감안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야구 이렇게 짤로 많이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. 그 정말 야구에서 제일 논란의 규정 중에 하나인 쓰리 피트, 이 루와 루 사이에 이렇게 돌아뛰는 게 쓰리 피트 이상 되면 안 된다.
뛸 때, 타자 뛸 때. 네. 네.
그거를 조금 넓힌다고는 합니다. 근데 이게 넓혀도 뭐 참 판정의 영역이 이런 거는 비디오 판독도 좀 애매해서.
어. 그렇죠. 네.
근데 그 다른 종목을 같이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야구는 그래도 비디오 판독이든 심판의 판정이든 대체로는 매우 우수하고 좋은 결과를 지금 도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 시즌 또 하나 달라진 게 아마 저희 이제 야구 팬들, 특히 라팍 팬들은, 그러니까 삼성 팬들은 라팍에서 왜 이렇게 우리 홈에서는 구속이 이렇게 적게 나오는가, 중계하면은 백오십인데 백사십팔 뭐 이랬는데 올해는 다 규격화돼서 이제 같은 게 나갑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중계와 전광판이.
어.
푸른피의 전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석원 기자는 그동안 이십 년간의 어떤 그 스포츠 전문 기자로서 경력을 살려서 책도 펴냈습니다. 제가 뭐, 뭐 소개도 좀 해주시죠.
아, 예, 야구 중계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에이아이와 접목되는가 이런 걸 쓴 책인데요.
네.
예전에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 야구 기사를 저희 이제 야구 기자들은 기록지를 봤거든요. 기록지를 보고 저희가 쓰는 것보다 에이아이가 쓰는 게 빠르다. 그래서 야구 기자들도 사라질 것이다. 뭐 이런 얘기가 한동안 있었는데, 뭐 그런 얘기들을 담았는데, 결과적으로는 우리나라는 야구 팬들의 인기가 너무 높고 야구계의 각종 그 밈과 드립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한국어 데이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희가 좀 할 일이 남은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대구 엠비씨의 스포츠 전문 기자 석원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어, 석 기자가 예상했던 올해 삼성 라이온즈의 순위 최소한 뭐 삼 위 안에는 들 거라는 그런 어떤 전망이 예측이 꼭 이루어지기를 뭐 기대해 보겠습니다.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!
화이팅!
우리 석원 기자 화이팅!
화이팅!